지금부터 성형탄 성형기의 어, 작동 원리를 설명하겠습니다. 조교 해주세요. 어떻게 압, 성형탄을 압축하는지 말로 설명하세요.
먼저 이렇게 용기, 용기를 이렇게 합치고 여기다 시료를 넣고 그다음
예, 시료를 넣고 성형탄은 석탄이죠.
네,
그렇게 넣고 예, 이렇게 하고서 예, 뒤집어서 이렇게 장착을 하게 되죠.
넣어주고
예, 이렇게 장착이 됩니다. 그리고 유압 프레스를 활용해서 밑에서부터 올려 붙이게 되죠. 예, 이 십이 톤짜리 유압 프레스인데요. 재키를 계속 막대기로 재키를 올리면은 이와 같이 먼저 압력을 풀어주고요. 내리는 압력을 풀고 다시 압력을 넣어주는 거죠. 오른쪽으로 네. 돌리면 압력이 들어갑니다. 잠그고 재키를 통해서 올려주면은 이것이 보는 바와 같이 살살살 올라가지고 top 부분이 올라가면서 압축을 하게 됩니다. 성형탄이 압축이 되게 되는 그런 원리가 되겠습니다. 다시 풀어주세요. 예, 지금은 성형기에 이게 형상이고 십이 톤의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상당히 큰 어, 응력이 걸려서 구조 설계를 잘 해야지 부서지지 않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빼고요. 그래서 다시 분리하면 되겠습니다. 설명하면 되겠네. 예, 여기 성형이 됐는데 지금 성형탄이 없습니다. 그러고 나서 어떻게 분리하죠?
이렇게 손으로 뺀 준 후.
예. 거기 성형탄이 들어있다고 생각하고 이것을 다시 유압 프레스에 장착해서 다시 올려 붙여서 빼면 되겠습니다. 다시 넣고서 다시 재키를 활용해서 압력을 풀었다 다시 잠그고 활용해서 다시 올려 붙이면은 성형탄이 위쪽으로 나오게 되죠. 손으로 빼기 힘들기 때문에 이런 작업을 하는 겁니다. 이상입니다.